제한 조건이 있을 때의 순열이다. 네, 제한 조건이 있을 때의 순열이다. 돼 있습니다. 뭐 이거는 뭐 보시면 돼요. 자, 모델링입니다. MODELING 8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해보자. 됐죠? 아까 똑같은 겁니다. 이거 남자 여자 세우는 거하고 맨 끝에 남자 뭐 이런 거 조건이 붙는다는 거죠. 네, 조건이 붙는데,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영어에 대한 모음과 자음을 모르는 애들이 있을 수 있어요. 모음과 자음 알고 있나요? 아, 진짜 모르는 애들 있는데? 아, 정말. 여기서 모음이 뭐죠? 모음. 모음. 모델링. 진짜 모르는데. 자, 모음부터 찾아볼게요. 모음부터. 뭐가 모음이죠? 오, 대단합니다. 다음. 이. 오, 좋, 이. 좋습니다. 또, I. 오, 네, 좋아요. 네, 이렇게. 이게 지금 모음인 거죠? 눈빛 보면 알아, 나도. 나한테 어떻게 하는 게 어떻게 알았지? 자, 1번 볼게요. M이 맨 처음 오래요. 맞지? 오면 돼요. M. 맞죠?
네.
그 다음에 G가 맨 마지막에 오래. G 하면 되죠. 뭐 문제입니까? G. 자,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8개잖아, 맞지? 그래서 얘 주고, 여기 주면 몇 개 남아? 6개 남으면 당연히 그럼 이걸 6개를 얘는 마음대로 나열하면 되니까 뭐죠? 6, 100 이렇게 하시면 되죠. 6, 5, 4, 3, 2. 맞아요? 오케이. 2번. 자, 해볼게요. M하고 G가 있는데 거기에 몇 개가 와야 돼? 두 개가. 두 개가 와라. 알겠어요? 문자 두 개가 와라. 됐니? 오케이. 그럼 자, 문자 두 개가 오라 했으니까 MG 사이에 여기 오는 애들을 고르면 되죠. 자, MG 빼면 역시나 6개 남거든요. 여기 누가 올 수 있죠? 6개 올 수 있죠. 6. 여기 몇 개 올 수 있죠? 5개 올 수 있죠. 맞지? 5개. 그럼 이제 몇 개 남았어? 4개 남아요. <laughs> 4개 남아요. 맞죠? 4개 남습니다. 4개. 4개 남았죠? 그럼 얘네들은 움직이면 안 되잖아. 일단 얘네들은 그냥 같이 붙어서 움직여야 되는 거잖아. 얘네들은요. MG 사이에 두 개 오래 했으니까, 두 개 선정해줬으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붙어서 움직일 거거든요. 즉 다시 말해서 얘네들은 뭐 할 거다? 이웃 할 거다. 알겠어? 얘네들은 한 묶음인 거죠. 한 개인 거죠.
여기 4개 남아요. 총 몇 개지? 5개죠. 일단 그럼 5개를 다시 어떻게 한다? 일렬로 배열해요. 그럼 당연히 뭐야? 5팩이겠죠? 이렇게 5팩일 거고, 그 다음에 핵심이 또 뭐가 있다? M과 G를 뭐 할 수 있죠? 자리도 바꿀 수 있죠. 이게 꼭 MG라는 법은 없잖아. GM도 가능하잖아. 왜냐면 조건이 M이 앞에 있다는 말이 없으니까 조건은 당연히 뭐야? 그냥 M하고 G 사이에 문자 두 개 있다 했으니까 이게 GM이 되는 상관은 없거든요. 그래서 곱하기 얼마 한다? 2 하시면 되겠죠. 두 개 자리 바꾸는 거. MG 이렇게 하고. 알겠어? 네. 무슨 말이냐 하면 그러면 이거죠. 앞에 6, 5에다가 맞죠? 얘 한 개로 보고 D 남아있는 4개를 일렬 배열하는 게 5팩이고, 맞지? MG를 뭐지? 자리 바꾸는 게 2고, 이걸 다 곱하시면 돼요. 돼요? 돼? 자, 다시. 첫 번째 조건은 뭐다? MG 사이에 두 개가 와라. 그걸 만족시키려면 MG 사이에 오는 두 개의 문자를 선정해라. MG를 빼면 총 8개에서 MG 빼면 6개 남으니까 6개에서 요 사이에 들어간 애들 6, 5 이렇게. 알겠어? 선정해주라고요. 선정해주고 얘네들은 같이 통으로 움직여야 되니까 한 개로 보고, 한 개로 보면 원래 남아있는 4명, 4개 있으니까 그럼 총 5개니까 5개 일렬 배열. 그 다음에 요 두 개 자리 바꾸기 2. 자, 3번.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 온다. 자, 이걸 우리가 명제에서 배우죠. 적어도 한쪽 끝에 뭐지? 모음이 온다는 거의 반대는 뭐야? 끝에 모음이 오지 않는다. 한쪽 끝에 모음이 오는 거는 맨 앞에 모음이 오든지 맨 뒤에 모음이 오든지 아니면 양쪽 둘 다 모음이든지 이걸 다 포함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경우가 많아서 어떻게 한다고요? 1 빼기 반대하죠. 우리 기억나니? 전체에서 반대를 빼야 되는 상황이고, 반대가 뭐라고요? 한쪽 끝에 모음이 온다는 거의 반대는 양쪽 끝이 전부 다 뭐다? 모음이 아니라 자음이라는 거죠. 오케이. 그럼 전체는 어떻게 구해? 전체. 자, 갑니다. 전체는 이게 8개니까 8개를 일렬로 나누는 방법 당연히 뭐다? 8빼기다. 그래서 빼자. 반대. 다 자음인 거. 양쪽 끝이 자음인 걸 뺄 거라고요. 자, 양쪽 끝이 자음인 걸 빼볼게요. 여기 자음이 와야 돼. 아까 그거예요. 양쪽 끝에 남자가 서는 방법, 양쪽 끝에 여자가 서는 방법, 그거랑 똑같습니다. 맞지? 자, 볼게요. 여기서 모음이 이거 3개니까 총 8개에서 저거 3개 제외하면 몇 개 남아? 5개 남잖아요. 5개가 자음이니까 양쪽 끝에 자음이 오려면 첫 번째 여기 몇 가지야? 어떻게 준이 잔다. 준이 잔다. 준이 눈 떴다. 네, 실시간 중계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준영이 손 빤다. <laughs> 자, 보세요. 준영이 손 내렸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몇 가지죠? 5가지겠죠? 여기 몇 가지죠? 4가지겠죠? 곱하기 4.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 사이는 마음대로 배열이 됩니다. 알겠지? 양쪽 끝에 잠이 왔기 때문에 두 개 빼면 몇 개 남아? 6개 남으니까 6개는 그냥 일렬로 배열하는 거기 때문에 600 이렇게 하시면 돼요. 계산하시면 됩니다. 됐죠?